네, 코인키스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5년 4월 10일 목요일입니다. 7시 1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퇴근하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 이따가 또 10시 반에 나스닥 어떻게 열릴지 잘 봐야겠습니다. 지금은 뭐 어쩔 수 없이 관세가 최대 관건이기 때문에 10시 반에 열리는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그걸 미리 보기 위해서는 이제 선물이 중요한데, 초반에 좋았다가 지금 한 마이너스 2% 정도 뭐 이 분위기로 가고 딱히 뭐 도널드 트럼프 백악관에서 딱히 발표가 뭐 없다면 이제 우리 12% 정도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서 조금 마이너스 된 뭐 지금 딱 이 정도 분위기, 딱 이 정도 분위기 여기에서 2% 전후 뭐 그 정도로 일단은 생각을 하시면 뭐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XRP의 거래량은 뭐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좋은 소식이 그나마 있다면 이거 이따 아까 6시 57분에 나온 건데요. 유럽연합에서 European Union 미국 보복관세 90일 유예 검토, 4월 15일 예정했던 미국에 대한 보복관세 조치를 90일 유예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저는 오늘 트럼프의 발표, 예, 전략가인 줄은 알고 그런 비슷한 생각 발표를 할 것 같다라는 뭐 예측은 여러분께 뭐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들으면서도 참 중국은 안 하고 나머지는 90일 유예 검토, 뭐 그런 거는 아 진짜 대단하다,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보복관세 안 때리는 국가는 우리도 안 하겠다. 자, 그러니까 유럽연합에서 보복관세 검토. 네, 90일 유예라는 게 또 안 좋은 게 아닌가요? 라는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니고, 물론 90일 유예했는데 90일 뒤에도 아무 일도 없으면은 뭐 그거는 안 좋겠죠. 근데 90일이라는 것은 충분한 협상을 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 행간의 의미를 잘 보셔야 됩니다. 협상의 여지를 남겨둔다. 그냥 90일을 미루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그 있잖아요. 세금 2년 유예, 2년 뒤에 또 2년간 어떤 걸 해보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걸 잘 생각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타 소식, 비트코인은 관세 리스크 헤지 수단이다. 이번 주 비트코인 8만 달러는 중요한 심리적 기술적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이다. 도널드 트럼프가 관세를 유예하겠다고 발표하자 비트코인은 6% 이상 반등해서 8만 달러를 돌파했다. 이번 반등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다. 비트코인이 진짜 많이 진짜 제도권으로 들어왔습니다. 에이다 설립자 찰스 호스킨슨은요, 비트코인은 올해 25만 달러를 넘을 것이다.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면 시중에 막대한 자금이 풀릴 것이고 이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것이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제 채널보다 더 좋은 채널들도 많고요. 네, 훌륭한 채널도 많고, 네, 좋은 채널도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채널들을 보시는 것은 도움이 되고요. 그러나 금리 인상을 이야기하거나 리플 500원 간다라고 이야기하거나, 근데 아까 제가 어떤 그 댓글 하나 중에서 기억나는 게 정보 좀 달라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정보를 원하는지 알아요. 뭐 언제 어떻게 오를 것이고, 뭐 대비해라, 뭐 오늘 밤 떨어질 거니까 대응해라, 현금 준비해라. 그런 게 정보라고 생각되십니까? 그거는 신의 발언 아닌가요? 신? 이야, 오늘 밤에 오를 거니까 사둬라. 오늘 밤에 떨어질 거니까 빼둬라. 야, 내일 얼마 가니까 <laughs> 신 아닙니까? 신? 혹시 그런 분이 있다면 저한테도 소개해 주십시오. 제가 그분 밑으로 들어가서 돈 화끈하게 벌어다 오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그런 게 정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진짜 모든 구독자분들을 구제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역량이 좀 부족한가 봅니다. 모든 분의 멱살을 잡고 가기에는 불가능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바뀌지 않을 분들은 절대 바뀌지 않고 사기 당할 분들은 사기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인가 봐요. 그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네, 그렇습니다. 오늘 그 고량주 가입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여기에 10%만 가입하셔도 저는 매우 만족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가입하신 분들인데요. 그렇게 되면 저는 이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laughs> 그 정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네, 진짜 정보가 뭔지를 파악하셔야 되는데, 2년 전에 했던 제 회원 방송입니다. 리플 폭락장 회원 전용 회원 긴급 방송. 2년 전에 어떤 상황이었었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네, 16.1%가 하루 만에 갑자기 떨어져서 567원. 뭐 믿기 어려운 가격이겠지만 567원. 15분봉 참고로 장대 음봉 하나 제대로 맞았습니다. 567원. 그때 반응은 어땠을까? 정말 놀랐다. 처음 본다. 또 주워야겠다. 추미하고 있다. 야, 김관홍님은 지금도 배지. 그러니까 그때 배지가 없으면 이제 회원이 아니거든요. 김관홍님 지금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수익 나는 거죠. 567원에 주워 담았다. 끝났습니다. 기회로군요.
제가 뭐라고 했냐면 기억을 되살려보면 그 공개 댓글은 완전히 초토화됐습니다. 초토화. 욕도 안 나와. 해태 눈깔도 그런 이야기도 안 나와요. 완전히 초토화됐어요. 기분 나쁜 것의 절정. 모든 안 좋은 이야기가 다 나왔다. 100원 간다. 0에 수렴한다. 근데 이런 거 나오면 0에 수렴하게 생겼겠죠. 0에 수렴하면 안 돼요. 0에. XRP 가격이 0원이 된대요. 0원. 그러지 말자라고 567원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4,765원 사상 최고치는 된다. 미친놈이겠죠. 장대 음봉 맞고 있는데 하루에 16.1% 떨어졌는데 4,765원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김선옥님은 야, 요즘 잘 안 보이시네. 말씀 100% 공감합니다. 네, 본인의 의견을, 아니 그 경험담을 휴림 로봇 1,020원에 매수해서 880원까지 내려갔다가 결국 4,880원까지 갔다. 딱 리플 느낌 아니었습니까? 결국 2년 기다리고 4,880원 갔죠. 이런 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역시 투자는 기다림의 싸움이다. 투자뿐만 아니라 성공은 기다림 같습니다. 인내, 인내, 우직함, 무던함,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투자의 덕목이 아닌가? 지금 제가 이렇게 멘트 드리는 것이 저는 제가 생각하는데요, 최고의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큰 정보가 어디 있습니까? 혹시 제 말씀이 틀렸으면 댓글 달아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 8분간 스피치 해드린 이것보다 더 좋은 정보가 어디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뭐 대응해라 이런 정보 기다리고 계시면 사기에 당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본인이 찾으셔야 돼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잠시 후에 9시 반 전후에 또 라이브 방송 할 테니까요. 라이브 방송은 늘 또 인기가 많습니다. 이따가 재밌게 한번 또 놀아봅시다. 그죠? 지금 나스닥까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나스닥은 지금 변동성이 심해서 2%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한 번 더 좀 그 폭등이 좀 나와줘야지 되거든요. 그래야 도널드 트럼프도 체면이 서고 그럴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라이브 방송 때 뵙겠습니다.